이렇게 세 번 해요. 엄청 늘었어요.
와, 엄청 늘어나네.
엄청 늘었어요.
Thank you. 엄청 늘어났네.
그지? 그때는
앉지도 못하셨는데. 이게 그래서 하면 할수록 느는 거야.
잠깐 일시정지 났다가 좀 풀고 60번씩 세 번 하니까 180이잖아요.
아,
4분 돼요. 이제 100번씩 세 번 하면 이제 다른 거.
아.
이거까지 올라오는데 엄청 힘들어요.
나는 훌라후프를 했더니 여기가 좀 들어간 것 같아. 여기가.
그러겠지.
여기는 안 들어간 것 같아. 참, 비웃는, 비웃어.
아니 세워놓고 여기 세워놓고 한번 해보라니까 제발. 얼마까지 할 수 있는지 좀 도전해보라고. 그때 내가 이승기사님이 있을 때 도전한 것처럼 그때는 이거 했잖아. 내가 이거 아무거나 못 들고 10번 했잖아. 근데 이제는 네, 딱 5분만 하면 돼요. 잠깐 쉬는 거 하고 하면 내 근력이 좋아져.
근데 진짜 하체 운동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하체 운동을 해야 제일 에너지가 소모가 되거든요.
네. 살은 안 빠져.
근데 유산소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유산소를 해야 하체 운동을 해서 먹히는
근력이 생겨.
네, 사장님.
거예요.
근력이.
네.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음.
그리고 나는 여기다 검사일기를 계속 써요.
예. 네.
여기다 쓰셨구나.
원래도 써. 여기다 쓰고 3개에서 5개 쓰고 있었고 오래됐어 그거는.
예.
교회 살았으니까. 이거 쓰고 있잖아. 여기는 몸무게를 세 번째 아침, 점심, 저녁 알려줘야지.
몸무게?
몸무게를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돼. 표시를 보여야 돼.
몸무게 줄여.
줄이려고.
네.
안 줄었어요. 어머야.
왜요?
결핵? 결핵? 음.
셋. 뭐지?
예, 예.
네.
건강검진 서류 같이랑. 네. 예. 음. 되게 예민한가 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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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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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음,
구두가 높으니까 이게 조금.
음. 그러니까 사해 소금에 대한 거랑 미네랄에 대한 거를 설명을 해주고 리커버리랑 이런 걸 설명을 해주면서 그 제품을 바꿔서 썼을 때 이제 효과 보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고, 아니면은 사장님이 이걸로 사업한다고 얘기는 하지 말고 그냥 나도 제품을 쓰는 중이고 설명이 필요, 아직 나도 잘 설명을 못해서 다른 분을 모시고 가도 되겠냐고 미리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가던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누가 와서 막 내가 가서 막 이거 물건 대박 좋다고 막 이렇게 막 하면은 <laughs> 이상할 것 같은데. 예. 음, 음, 음. 그냥 아예 톡 까놓고 내가 이거 제품을 사업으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을 모시고 가도 되겠냐. 부담스러워 그분한테 설명을 들으면 좀 더 내가 설명을 해줄 수도 있는데 조금 부족하거나 전달이 잘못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다른 분을 모시고 가서 제대로 설명을 조금 해드려도 괜찮겠냐 이렇게 먼저 물어보시고 괜찮다 그러면은 같이 가고, 안 괜찮다 그러면 사장님이 가서 왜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